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동명사, 첫 번째 시간에 동명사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유닛 일, 동명사의 기능. 개요부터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동명사, 동명사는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명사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동명사 그래요. 동사의 성격을 가지고 성질을 가지고 명사 역할을 해요. 따라서 목적어, 보어, 그 다음에를 가질 수 있고 부사의 수식도 받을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때 목적어, 보어, 예, 그리고 부사의 수식을 받는다라는 것은 동사로서의 특징, V prime의 성격을 갖고 있는 거고요. 명사처럼 또 문장 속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즉 주어, 목적어, 보어. 이때 보어는 동격의 관계의 보어일 거고요. 역할을 한다 그래요. 일단 먼저 여기에 대해서 들어가기 전에 우리는 동사 원형의 ing에 대해서 살펴봐야 되는데, 동사 원형의 ing는 동명사 아니면 현재분사예요. 동명사 아니면 현재분사죠. 현재분사. 이것부터 구분을 해야 되는데 이거 구분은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동명사는 명사의 역할을 해요. 그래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기능을 할 때 우리는 동명사라고 얘기를 하고, 현재분사는 형용사예요. 즉 무슨 의미를 갖는? 진행과 능동의 의미의 형용사이고요. 능동의 의미를 가진 형용사이고, 문장에서의 역할은 명사를 수식해주는 한정 아니면 보어의 상태 설명이 되는 서술적 기능을 하는 거죠. 그래서 동사 원형의 ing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부터 구분하셔야 돼요? 원래 동명사인지 현재분사인지부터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그냥 동명사의 기능부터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어의 역할이에요. 주어의 기능을 한다 그러죠. 그래서 첫 번째, seeing is believing. is가 동사가 되면서 seeing이 주어가 되겠죠. 본다라는 것은 believing, 믿는 것이다. 즉 보는 게 믿는 것이다. 믿는 것이 보는 것이다. 이때의 believing이 주격보어의 동격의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seeing, 본다라는 것은 is 뭐이다? believing, 믿는 것이다. 그래요. 그래서 주어의 역할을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it is no use ing 구문의 동명사의 관용 표현이라고 여러분들이 외워두시면 되지만, 이때 it이 뭐예요? 가주어예요. is가 동사의 no use가 보어의 동격 구조로 no use, 쓸모없는 거예요. 무엇이? crying over spilt milk. 엎질러진 물을 보고 우는 것은 엎질러진 물에 대해 울려봐도 소용없다, 쓸모없다. 그래서 이때 crying이 박스가 되면서 뭐가 되었어요? 진주어의 역할을 하면서 V prime, 얘가 O prime 형태가 된 거죠. cry over. 그래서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했고 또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쓰이기도 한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예요. 자, 목적어. 목적어에는 두 가지의 목적어가 있겠죠. 동사의 목적어가 될 수도 있고요. 동사의 목적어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전치사.
Preposition 전치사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되기도 합니다. 오 번 크리스틴 finished reading the article. 그래서 크리스틴은요 finished 끝마쳤대요. 뭘 끝마쳤대요? reading 읽기를 끝마쳤어요. V prime이 되겠죠? 동명사, 동사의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그럼 the, the article은 동명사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되면서 목적어는 실질적으로 reading에서부터 the article까지를 우리는 목적어로 잡습니다. 목적어로 잡고요. 자, 그 다음에 육 번이에요. It is like having a dream 그랬어요. 그래서 이 그것은 is가 is가 동사겠죠. like가 전치사예요. 뭐뭐와 같은, 뭐뭐처럼이라는 뜻의 동그라미에 having까지 밑줄에 이때 having이 전치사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됐고 동사가 숨어있죠. V prime 뭘 가지는 것? A dream은 O prime이 되면서 그것은 꿈을 가지는 것과 비슷하다 그래요. 그것은 꿈을 가지는 것과 비슷하다. 그래서 이때 having은 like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됐습니다. like라는 저, 아니, 전치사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됐어요. 칠 번 Eric is opposed to going there. be opposed 뭐뭐에 반대하다죠. to가 나왔습니다. 이때 to, 영어에서 to가 나오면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to가 부정사라면 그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올 거고요. to가 전치사라면 그 뒤에 동사 원형의 ing의 동명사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영어에서 to가 나오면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에서 be opposed to 그러면 이때 to는 전치사가 될 거고요. 그래서 에릭은 반대하고 있어요. 어디에 반대했어요? To going there, 그곳에 가는 것에 반대하여. 그래서 이때 to가 전치사, 전치사의 의미상의 목적어 형태의 동명사. 이때 동명사는 V prime이라고 표시하면서 there가 M prime이 되겠죠. 그곳에 가는 것을 반대하였다, 반대한다 그래요. 그래서 목적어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목적어는 두 가지, 동사의 목적어가 되는 경우가 있고 전치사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되고요. B번이에요. 보어 그래요. 자, 우리 보어 그러면 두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뭐예요? 동격의 보어예요. 하나는 상태 설명의 보어겠죠. 상태 설명의 보어가 되면서 동격의 보어가 되면 명사의 기능을 한다라고 하는 거고, 상태 설명의 보어면 형용사의 역할을 한다라고 하죠. 형용사의 역할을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삼 번 My hobby is appreciating classical music. 그래서 내 취미는 is 뭐이다? Appreciating, 감상하는 것이다. 그래요. 무엇을 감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취미가 감상하는 거예요. 주격보어의 동격 관계가 됐고 V prime이 되겠죠. V, V prime이 되겠죠. 뭘 감상해요? 어, classical musics가 동명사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되면서 실질적으로 동명사의 의미는 appreciating에서부터 music까지가 동명사의 구조로 잡힙니다.
그래서 이거 진행형 아니에요. be 동, 동사 원형이 ing 진행형 아닙니다. 만약에 진행형이라면 얘는 현재 분사가 될 텐데 얘는 진행형이 아니라 주격보어의 동격 관계의 명사예요. 조심하시면 되겠고요. 사 번 The purpose of life is not making money. The purpose 목적이에요. Of life 삶의 목적은 하면서 주어겠죠. Is not 뭐가 아니다. Making money 돈을 버는 게 아니다. 이때 making이 주격 보어의 동격이 될 거고요. 얘가 V prime 되겠죠. 만, 버는 거, 만드는 거, 무엇을. 이때 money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되면서 실질적으로 동명사는 making에서부터 money까지가 동명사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순서대로 주어의 역할을 하는, 그 다음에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 보어의 역할을 하는 동사 원형의 ing 동명사를 보았고요. 자, D번에서는 뭐예요? 보어, 그 다음에 목적어, 부사 또는 부사구를 동반할 수 있다라고 하는 뭘, 뭐, 뭐예요? 동사로서의 특징이죠. 동사로서의 특징, V prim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팔 번 being honest is not always good. Is not always 항상 good 좋은 건 아니래요. 그래서 is not이 동사의 good이 보어 형태로 항상 좋은 건 아니에요. 뭐가요? being 뭐뭇이 된다라는 것, 얘가 주어의 핵이 되겠죠. 주어의 핵이에요. 된다라는 것 하면서 이때 V prime. 그러면 이때 honest는 뭐예요? 문장의 주어가 된 동명사의 의미상의 보어 형태가 되는 거겠죠. 정직하게 된다라는 것은 is not always good. 항상 좋은 건 아니야. 좋을 수도 있고 좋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어, 얘 같은 경우는 뭐라고 얘기하죠? 우리 어, 부분 부정이라고 얘기하죠. 부분 부정. 좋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 부정. 구 번 They punished me for being late. They punished. 그들은 처벌하였어요. 나를 처벌하였죠. for가 이때 이유를 나타내면서 전치사죠. being까지가 밑줄이 되면서 이때 being은 전치사 for의 의미상의 목적어 형태가 되면서 V prime이 되겠죠. 그럼 late는 뭐가 돼요? C prime 되겠죠. 늦어. 어, 늦어서 그들은 나를 처벌하였어. 그랬어요. Next 십 번 when they eat, when이 접속사가 되면서 eat이 동사겠죠. 그래서 when they eat까지가 when절 이하가 되면서 그들이 먹을 때. They 그들은 don't stop 멈추지 않았어요. stop ing죠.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즉 그래서 이때 running이 목적어가 되면서 달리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 하면서 달리긴 달리는데 어떻게 달렸대요? fast, fast 빠르게 달렸대요. 수식어구가 되겠죠, 동사. 그래서 동명사는 running에서부터 fast까지가 동명사 구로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동명사가 수식어구를 수식, 어, 수반하고 있죠. 십일 번 I don't like driving. Don't like 밑줄의 동사예요. 나는 좋아하지 않아요. Driving, 운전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때 driving이 동사의 목적어가 되면서 V prime이에요. 뭘 운전하죠? A car, 자동차를 운전해요. O prime이 되겠죠. 그러면 in the rain이 빗속에서 라는 뜻의 상황을 의미하는 수식어구가 되겠고 at night은 시간의 의미의 수식어구가 되겠죠. 그래서 I don't like, 나 좋아하지 않아요. 끊어야겠죠? Driving a car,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을 in the rain at night, 밤에 빗속에서. 그래서 이때 driving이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in 동명사의 구가 어디까지예요? 하나의 의미 덩어리로 잡히는 V prime, O prime, M prime, M prime 형태로 잡혀서 driving에서부터 어디까지가 at night까지가 하나의 의미 덩어리로 잡히는 겁니다. 십이 번 He makes a living by repairing cars. He makes, 그는 만들어요. A living, 생활을 만들어요. 즉 생계를 이어가요. 생계를 꾸려가요. 뭐 함으로써? By repairing 하면서 by가 전치사. 전치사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되는 동명사. 이때 동명사 뭐 된다고요? 박스의 V prime. 수리한대요. 무엇을 수리해요? 어, cars. 자동차를 수리함으로써 생명, 어, 생활을 이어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팔 번에서 십이 번까지는 뭐다? 동사의 성격을 갖고 있는 V prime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어, V prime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또 정리를 해봐야겠죠. Writing drill. Writing drill. From words, 단어를 가지고요. 단어로부터. 어이어이어이어. 단어로부터. 그 다음에 through chunk, 하나의 의미 덩어리를 잡아 통해서 뭐예요? To a sentence, 문장으로 넘어갈게요. 일 번 너는 계란을 깨지 않고는, 뭐뭐 하지 않고는, 계란을 깨지 않고서는, 이때 얘가 without이겠죠? 너는 주어겠네요. 만들 수 없다, 동사의 오믈릿이 목적어겠죠. 그래서 여기서 계란을 깨지 않고서 얘가 전치사 구가 되겠네요. 그래서 주어 뭐예요? You. 당신은 동사 can't make, can't make, 만들 수가 없어요. 무엇을? An omelette, an omelet을 만들 수가 없다. 그쵸? let을 만들 수 없어. 뭐뭐 하지 않고는 without, 뭐뭐 하지 않고 breaking eggs, 계란을 깨지 않고서는. 그래. 읽어볼게요. You가 주어예요. You가 주어예요. 그 다음에 can make가 동사의 an omelet이 목적어, without 전치사 구형태의 breaking이 동명사로서 박스의 V prime, eggs가 O prime. 그래서 여기서 딱 끊어야겠죠? You can't make an omelet without breaking eggs.
이 번 그들은 휴가를 가는 대신에, 그들은 휴가를 가는 대신에 뭐뭐 대신에가 뭐죠? Instead of겠죠? Instead of 뭐뭐 하는 대신에 그들은 주어겠네요. 페인트를 칠했다가 동사의 그 집을이 목적어가 되겠죠. 따라서 they 그들은 페인트를 칠했대요. Painted 그쵸? Painted 무엇을? The house 그 집을. The house 그 집을 뭐뭐 하는 대신에 instead of 뭐뭐 하는 대신에 going on a holiday. Holiday 그랬죠. 읽어볼게요. They 그들은 painted 칠했다. The house 집을 칠했어요. Instead of가 전치사 구예요. 뭐뭐 하는 대신에 going on 가는 대신에 어디를 가요? On a holiday. 휴가를 가는 대신에 그랬습니다. 자, 삼 번. 우리는 주어겠죠? 기회를 가진다예요. 기회를 가진다. 여기서 have라는 동사를 쓰라고 했으니까 기회를 가진다. 무엇을? 기회는 기회인데 무엇을요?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기회죠. 낼 좋은 기회를 가진다. 그래서 주어는 우리겠네요. We. 가진다. Make, have겠죠? Have a chance. 좋은 기회죠. A good chance. 좋은 기회를 가져요. 뭐 할 수 있는? Of making a profit. 읽어볼게요. We 우리는 have 가져요. A good chance 좋은 기회를 가지죠. 기회는 기회인데 of making 만들 수 있는 기회. 뭘 만들어져? 박스의 V prime, a profit이 O prime이 되면서 동명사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동명사의 첫 시간으로서 오늘은 동명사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동사 원형의 ing 항상 그렇진 않아요. 두 가지예요. 동명사 아니면 명사로 쓰였다. 동명사. 형용사로 쓰였다. 현재 분사. 현재 분사예요. 그래서 동명사는 뭐다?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동격의 기능. 현재 분사는 형용사예요. 명사를 수식해주는 한정 보어의 상태 설명이 되는 서술적 기능을 한다. 하면서 우리는 이때 동사 원형의 ing 하면 동명사인지 현재 분사인지 먼저 구분하시고 그 다음에 동명사라면 이 친구가 주어의 역할을 했냐, 목적어 역할을 했냐, 보어의 동격의 역할을 했냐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여러분들 예문 열두 개 완전히 그냥 외워버리시면 돼요. 뭐 writing drill까지 하면 열다섯 개 예문이죠. 열다섯 개 예문을 그냥 외워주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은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동명사와 현재 분사를 구분하고 또 다시 동명사와 부정사를 구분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